저 마음대로.
대게도 있어.
큰 샐러드인가?
아, 귀여워! <laughs> 저건 뭐야? 아, 딤섬. 오, 좋아, 좋아. 치즈케이크 있어.
모두파이 먹을 거야.
치즈케이크.
잠깐만,
메론,
너무 신기해.
과일. 우리 어제 먹은 거야. 프렌치랩. 버리자. 음식 먹거리가 엄청 많아요. 어때? 잘 먹어봐야 돼. 개선됐으면 하는 것들 이제 전달 드려야 되니까.
스프도 맛있어.
아하. 연어 맛있어. 이렇게 먹어봤어?
응.
너무 맛있는데?
고소하지?
일단 한 접시 먹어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일단 저희는 두 번째 접시 떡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두 번째 접시.
얘를요,
네.
네.
거기서부터 하면 재미가 없고요.
네. 아, 재미가 또 있나요?
재미가 이게 보시면요, 여기 처음부터
<laughs> 네.
네.
끝에서부터 하는 게 재밌어요.
아, 끝에도 살이 있어요?
아.
예, 살이 다 있죠. 이렇게 끝에
어머, 어머.
아.
살이 다 있어요.
우와.
이게 살이 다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laughs>
우와.
살이 다 나와요.
어, 그렇구나.
예, 여기 앞에만 드신 게 아니라 살이 다 나와요.
우와.
어머.
나오는데 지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셔야지 신랑님이 나중에 신부님께 저기
<laughs> 네.
그쵸?
<laughs>
예.
<laughs>
뭔가 탄탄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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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왜 달아?
잠깐만.
응? 단맛 나네.
홍게장 맛있어, 홍게장.
홍게?
응.
홍게가 더 맛있어.
응.
이렇게 주고 오겠습니다.
나 궁금해.
쿠키야.
와, 이게 뭐야? 어머. 야, 이거 아까워. 야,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야, 이거 뭘 먹어? 나 진짜 난 처음
야, 근데 이걸 남겨놓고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야, 아니지. 야, 너는 잘 까먹으니까 요거 남겨놔. 야, 너가 이거 남긴다고 조지 결혼인 걸 까먹진 않을 거 아니야. 요것만 남겨.
전혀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저의 마지막 쿠키청첩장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희 청첩장. 청첩장 모임 가는 중이고 이제 거의 끝나가요. 저는 한 3개 정도 남았어요.
전 7개요.
진짜로?
응.
헉, 진짜로?
그럼.
와우.
너 티야.
태준이 안 먹었어?
나는 그거 뭐 한 입만 줄 사람.
오빠 괜찮지?
얘도 진짜 좋아해.
여기 없어.
너도 정말 좋아해.
지혜가 다 먹어서.
근데 그게 달라 색깔이.
뭐야?
괜찮지? 맛있어.
보이는 사람이라 걱정이 되면서 너무 감사한 게
그거랑 비슷해. 버터링.
버터야, 버터 쿠키.
근데
김동완, 주문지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안 돼.
얘네 둘이 끝이 아니었으면 진짜 아쉬울 뻔했어. 진짜.
맞지?
인정이지.
그래서
멘트 생각해. 멘트 생각할.
평소에 안 하는 거 하지 말라고.
저 도라에몽 손으로.
우리 이제 시간이 돼서 너무 좋고요. 어떤 잘 이어받을게요.
지들 얘기잖아.
뭔가 내 삶의 지표가 되는 커플이라서.
좋다. 좋다. 광아 연락해라.
너무너무 축하해.
고마워.
사랑합니다.
지야, 너밖에 없다. 이거 받아준 사람이.
제가 이번에 마켓한 제품 내돈 내산했거든요. 윈토, 이거는 오드핀이랑 블런토 컬러 이렇게 구매했는데요. 블런토 컬러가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오렌지 컬러를 되게 좋아하셔서 엄마 선물해드리려고 하나 샀습니다. 청첩장 모임을 했는데 결혼 선물이라고 이렇게 준비해줬어요. 제 웨딩 사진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양갱이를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그 양갱이 인스타 팔로워 하시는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양갱이 굉장히 자주 하는 스카프거든요. 이 스카프의 그 디테일까지 이제 받자마자 양갱이 보자마자 엄청 울었어요.
살 빼려고.
요즘 눈물 버튼 고양이니까 건들지 마.
고양이.
왜 울어?
고양이를 놔줄라 그랬다는 저 건방지게.
울지 마.
울지 마.
왜 울어?
너무 기뻐서 우는 거야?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양갱이가 웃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울었어. 이렇게 새 가족인 것 같아서 정말 진짜 엄청 울컥했답니다. 이거는 마그네틱이고 와, 고맙습니다. 너무 예쁘죠? 제 웨딩 사진을 그 작가님께 드렸대요. 이렇게 똑같이 해주셨어요. 짜자잔. 되게 좋은, 이렇게 좋은 향이 나지? 오빠랑 저의 커플 잠옷입니다. 딱 간절기에 딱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가볍고 예쁘고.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이거는 울트라튠, 이거는 하이포커스샷? 크림도 되게 많은데 이거는 무슨 캡슐 크림이고 이거는 부스터 젤, 이것도 캡슐 크림, 콜라겐 크림, 부스터 젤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 한번 사용해봤는데 엄청 큰 거에 비해서 무겁고 묵직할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오! 되게 이쁘게 생겼다. 저희 집 정수기처럼 생겼네요. 이게 지금 정수기 헤드 같아. 물 여기 있는 건가? 저기 있다.
오.
오. 오, 이게 샷인가 보다. 이걸로 쏘는 건가 보다.
음.
오. 단계는 이걸로 조절하고. 오. 이번에 메디큐브에서 이거를 보내주셔서 감사히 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짧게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본 채널에서는 제 얼굴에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사실 뭐 엄청 그렇게 오랜만은 아니지만 브이로그에서는 오랜만이기 때문에 저 이거 언박싱 했잖아요. 이거 한 3일째 쓰는 중인데 오늘은 메이크업 전 단계 한번 사용해보려고요. 같이 보내주신 캡슐 크림 같이 사용해볼게요. 사실 쓴 지가 며칠 안 돼가지고 막 엄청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잠깐만, 크림부터 <laughs> 발라야 돼요. 근데 확실히 안 쓰는 것보단 낫다. 저는 여기 턱살 부분이 가장 신경 쓰인단 말이죠. 뭐 울세라 이런 것도 해본 적이 사실 없어요. 근데 해보고 싶어요. <laughs> 언젠가 할 거예요. 여하튼 그래서 비교 대상이 사실 없지만 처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턱살 부분이 신경 쓰이기 때문에 짧게 며칠 해본 소감은 얼굴 라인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졌다는 아니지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다? 이런 느낌? 꾸준히 쓰면은 좀 좋지 않을까. 특히 이제 제가 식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진짜 꾸준히 한번 써보자 이런 마음으로 매일 저녁 해주고 있습니다. 크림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목까지 발라줬고요. 저는 2단계로 계속 사용해줬어요. 별로 안 뜨거워요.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해주거든요. 눈가랑 입가는 이 단계를 낮은 단계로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눈가랑 입가는 최대한 피하고 있기는 해요. 원래 얼굴 전체적으로 다 해주는데 오늘은 그냥 메이크업 전 단계에 좀 붓기 뺄 겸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 턱 라인 위주로 해줄게요. 사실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하관 쪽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되게 짧아요. 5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경 쓰이는 부분 위주로 하다 보면은 위에는 하지도 못하고 끝날 때가 있어요. 제가 같이 받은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전용 젤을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 한 번도 <laughs> 안 했어요. 이거는 지금 언박싱 하고 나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전용 젤을 발라야 된다는 게 은근 조금 귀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따로 전용 젤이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쓰시는 크림 위에다가 해줘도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를 같이 보내주셨기 때문에 같이 쓰고 있는 건데, 그리고 목젖을 제외한 여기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림프절까지 해주고 있어요. 2단계는 하나도 안 뜨거워요. 그냥 따뜻한 정도? 저는 서서히 그냥 단계를 올리고 싶어서 아직까지는 굳이 3단계까지는 가본 적이 없어요. 내 턱살이 턱뼈에 탁 달라붙었으면 좋겠다. 끝! 어때요, 여러분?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두 개도 너무 잘 사용했거든요. 이거는 내돈내산, 둘 다 내돈내산으로 사용했는데 이거를 처음 사용했을 때 효과를 되게 잘 봤어요.
저녁에 해주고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반딱반딱거리는 거예요. 근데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무뎌진 건지 그 처음 같은 효과를 보지는 못했지만 이것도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기대도 많이 되고 이 라인을 좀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처음 느낌이 그렇다 보니까 꾸준히 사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요즘 자기 전에 꾸준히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선크림 발라줄 건데요. 선크림은 키엘. 근데 진짜 이렇게 붓기가 빠져 보이겠지? 여러분 저 이거 사봤어요. 이거 비비크림. 메이크업 샵에서 이거를 발라주시는 거예요. 파운데이션보다 비비크림을 추천해주셔가지고 따라서 한번 사봤어요. 이 제품 후기들 보니까 많이 섞어서 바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원래 쓰던 파운데이션을 살짝 섞어서 발라볼게요. 비비크림은 뭔가 햇빛이 돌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보이세요? 잔머리가 계속 자라거든요? 얘네가 좀 내 이마에 딱 달라붙었으면 좋겠어. 저는 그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묶은 머리 하면은 그 잔머리가 너무 예뻐 보여서 진짜 이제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어요. 되게 설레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다음 달이거든요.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 보니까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상한 꿈을 꿔요. 한 번은 예전에 신부 입장할 때 들어가지 못하는 꿈을 꾸고, 며칠 전에는 제 결혼식을 찾아와 주신 하객분들이 식사를 못하는 너무 기분 나쁜 꿈을 계속 꾸는 거예요. 꿈은 반대니까 개꿈이겠죠? 사람들은 너무 힘들다고 빨리 결혼식 끝내버리고 싶다고 하잖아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힘든 건 맞거든요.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고 아직까지도 창모가 끝나지 않았고 이제 해야 될 게 남았지만 저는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준비하는 과정이 분명 쉽지만은 않았지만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었거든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나는 게 아쉽고 아, 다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날은 정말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만 저희를 축하해주기 위해 모인 자리잖아요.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지금 공 던져달라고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섀도우를 해줬고, 양갱이는 공 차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낚싯대도 좋아하고, 낚싯대인데 끝에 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걸로 놀아주고 나면 애가 숨을 막 이렇게 쉬어요. 그럼 되게 뿌듯한? 열심히 놀아줬는데 걔가 그렇게 숨을 쉬지 않는다? 그러면 뭔가 내가 덜 놀아줬나? 내가 오늘 좀 재미가 없었나? <laughs> 싶은데 제가 4kg가 쪘어요. 무려 4kg. 4kg가 쪘기 때문에 진짜 이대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정말 정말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4kg를 빼겠다는 마음으로 한 2, 3kg만 <laughs> 빼고 싶습니다. 제가 여름마다 진짜 이번에는 다이어트를 한다 이런 영상을 브이로그에 꽤나 올렸더라고요. 네. 제 브이로그를 보는 친구가 거짓말쟁이라면서 어차피 이러고 못 뺄 거면서 맨날 거짓말 친다고 그러더라고요. 할 말이 없었어. 못 뺐기 때문이죠. 제가 요즘 필라테스를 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수업을 받고 나오면 뭔가 되게 자세를 바르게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요즘은 진짜 그 사람의 고급스러움이 피부도 있지만 이런 자세, 곧은 자세, 그리고 이런 윤기 나는 머릿결이 그렇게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선생님이 필라테스를 하면 자세를 중간중간 계속 잡아주시는데 내 몸이 진짜 많이 삐뚤어져 있구나를 많이 느끼는 요즘이에요. 자세를 되게 신경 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블러셔는 입술 바른 다음에 블러셔 해줄게요. 이거 발라줄게요. 저의 첫 마켓이었던 오아드 립티크를 발라줄게요. 2번 컬러는 제가 레이어드로 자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썼어요, 벌써. 제가 진짜로 잘 쓰는 제품을 마켓으로 열 수 있어서 그 기간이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받으시고 너무 좋다고 마켓 또 안 여냐고, 하나만 사서 다른 컬러도 사고 싶다, 금방 쓸 것 같다, 마켓 또 언제 열어주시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뿌듯한 거 있죠. 이렇게 발라주고 10분에서 15분 정도 뒤에 떼어내줄게요. 짜잔. 6번 발라줄게요. 짜잔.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머리를 해줄 건데요. 샴푸하고 와서 머리를 한 60, 70% 말린 상태에서 헤어 오일을 발라주고 스타일링을 한 다음에 또 마무리로 한 번 더 헤어 오일을 발라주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헤어 제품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가 찰랑찰랑거리는 생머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거의 매일같이 머리를 고데기로 쫙쫙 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발이 굉장히 건조하고 부시시하고 또 모발 끝은 손상도 꽤나 심하거든요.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의 고급스러움이 피부만큼이나 이런 바른 자세랑 윤기 나는 머릿결에서 나온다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석 달에 한 번씩은 두피 클리닉이나 헤어 클리닉은 꼭 받아주고 있는데, 사실 매일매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꼭 매일매일 해주는 게 트리트먼트랑 헤어 오일입니다. 제가 지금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은 아도르 퍼퓸 헤어 오일 오스만투스입니다.
향이 진짜 좋거든요. 금목서향이라고 해서 이게 매니아층이 엄청나더라고요. 헤어오일에서는 제가 처음 맡아보는 향인데 되게 달달한 기분 좋은 향? 뭔가 호불호가 전혀 없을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모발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발라줍니다. 한 번 더. 이게 뭉침이 없어서 스타일링 전후로 사용해주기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바르지 않은 쪽, 바른 쪽, 안 바른 쪽. 반대쪽도 마저 발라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줬고 푸석푸석하고 부시시했던 모발을 잠재워줍니다. 지금 제가 고데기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확실히 좀 차분해졌죠? 그래도 오일을 발랐으니까 완전히 한 번 더 건조해준 상태에서 고데기를 해줄게요. 머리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헤어 오일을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이게 좋았던 게 어쨌든 헤어 오일이잖아요. 그 헤어 오일 특유의 미끌거리거나 끈적임이 다 발라주고 나서 잔여감이 많지 않아서 그게 편했어요. 그냥 외출할 때 급하게 쓱쓱 발라주고 나가기에도 좋아서 이 손에 잔여감이 많이 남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머리가 굉장히 찰랑찰랑 윤기나 보이죠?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놓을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저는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5월달은 무조건 정리를 다 하고 혼자 했던 건
이것도 이쁘다. 이거 이쁘다.
다 찍어서 보내. 치마 자체가 네, 드레스 같은 거 이런 거.
헉, 어머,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요즘 굳이 제가 신부님 말씀드렸잖아요. 명주 봉견 찾는 분들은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야.
그죠? 여기다가 이제 핑크색 저고리 올리면 돼요. 시어머니 같으면 똑같은 치마거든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화려하죠.
어머. 네.
예.
나는 이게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거든?
네. 그러니까 요즘 엄마들이 이런 걸 더 많이 찾으세요.
아, 그래요?
굳이 이 치마 하나 이렇게 입으시는 것보다 또
아, 그렇구나.
하나 더 세련되고 우아하게 하나를 조금 더 갈래 치마를 해서.
예쁘다.
액세서리 종류는 아무것도 준비 안 하셔도 되세요.
예쁘다.
저희가 100% 다 챙겨드리고.
네.
83, 88, 앞가슴이 좀 있는 편이시고 진동 36, 36, 36.